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담요님께서 구매를 해주신 대량양도식 23,000박 구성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대량양도식이라서 3.7배 이상을 적용해가지고 총 86,900원어치가 들어가고 지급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구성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담요님께서 wrapping지 넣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러블리베어 wrapping지 두 세트에서 100장 들어가고요. 그리고 꿀댕님 출처 호두과자 wrapping지도 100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떡메모지는 두 권씩 넣어달라고 하셔서 두 권씩 넣어드렸어요. 먼저 무지개소라 떡메모지 두 권, 빈티지 플라워 떡메모지 두 권, 스트로베리 투토 떡메모지 두 권, 유치원꿈 떡메모지 두 권, 케이크냠 떡메모지 두 권, 아이스크림 패너 떡메모지 두 권 해가지고 떡메모지는 각 두 권씩 6종류 해서 총 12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인스가 들어가는데요. 인스는 각 3세트씩 넣어드렸어요. 먼저 블랙 드레스 소녀 3세트, 레드 드레스 소녀 3세트, 무지개 소라 3세트, 유니콘 소녀 3세트, 마법사 문문 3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가군 멍멍 도무송도 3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퐁포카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순대님 출처에 산딸기퐁, 당근퐁, 해바라기퐁, 큐피드퐁 들어가고 상어님 출처에 초콜릿퐁까지 해가지고 퐁포카 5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 넣어달라고 하셔서 채채님 도안에 정말 이쁜 디테일 이렇게 보수선 다 있는 새거 한 통 넣어드렸습니다. 본 물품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제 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 제작 램봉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고요. 요거는 제 쿠폰 4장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포춘쿠키 5봉지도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담요님이 구매해주신 대량양도식 23,000박 구성 영상이었고요. 지금 주문 제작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랑 참고해주시고 그럼 구매 정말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